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자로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여자예요. 시부모님들 분들이나 예비신랑 모두 친절하고 좋은 사람들이지만 예비 시누이가 저의 골치를 아프게 하고 했었는데요. 예쁜 겉모습과 달리 사람 외모 비하의 지적질 투성이에요. 예비 신부를 꼼짝 달싹 못하게 만든 사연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해요. 와, 아가씨 왜 그렇게 개념이 없으셔? 우리 처음 만난 자리인데 은근히 사람 외모 지적 친절더라.
위미가 원래 외모에 관심이 좀 많아나서 그래? 당신 그래도 귀엽다고 칭찬도 하고 착하게 생겼다고. 그러다만.
착하게 생겼어? 귀엽게 생겼어? 도 뉘앙스 어땠는지 당신 알잖아? 당신 눈 났다는 말로 시작해서 그래도 내 얼굴 착하게 생겼다는 걸로 이어졌는데. 그게 어떻게 칭찬이냐고? 내가 오늘 외모 비하하는 문장 몇 개인가? 속으로 참을 인 새기면서 세봤어. 근데 식사 꼴랑 한 시간 같이 하는 동안 삼십 번은 넘게 외모 비하질이었어.
나도 그러지 말라고 하는데 쉽지가 않네. 사실 내가 외국에서 살다 왔다 보니까 좀 외모 이런 거 신경을 많이 쓰거든.
아가씨, 나의 외모 지적질하는 거랑 외국 살다 온 게 무슨 상관인데?
내가 어릴 때부터 외국에서 지내면서 동양인이라고 좀 못생겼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알게 모르게 외모 콤플렉스 같은 게 좀 심한 편이야. 살도 그만하면 괜찮다고. 안 빼도 된다고 하는데 계속 빼고.
아가씨 그만하시면 충분히 예쁘다고 전해드렸어. 그리고 본인 외모 예쁜 거랑 무관하게 남한테는 지적질 좀 하지 말라고 전해주고.
및 당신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 것 같던데. 직접 말하는 거 어떨까? 외모? 그거 완전 발작 버튼이라서 언급만 해도 히스테릭해지거든.
그래놓고 남한테는 편하게 외모 지적질하는 거야? 아, 진짜 시작부터 나랑 안 맞을 것 같은 타입이셔.
서방님도 나랑 같이 계속 비교하면서 살을 빼라. 물티슈로 입 조심히 닦아라. 잔소리도 엄청 하셨잖아. 친해지면 나한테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몰라.
그래도 어려운 사람한테는 안 그러니까 적당히 거리감을 두면 될 거야.
거리감을 자꾸 멋대로 좁혀오니까 문제지. 당신 말은 그래도 잘 듣는 것 같던데. 비결이라도 있어.
비결은 무슨이야? 그냥 나도 잘 대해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내부도 나랑 같은 회사 다니는 부하 직원이니까 눈치 보는 것도 있고.
결혼식을 앞두고 만남을 가진 아가씨는 초반부터 사람의 외모를 지적질하는 사람이었어요. 괜히 친해졌다 가는 저까지 외모 콤플렉스가 생기겠다는 생각에 저는 거리감을 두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눈치도 없이 계속 친한 척하고 말을 걸어대는 것 때문에 아주 귀찮고 짜증이 났어요.
새언니 이거 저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가씨한테 야몬들 다 어울리시겠죠? 몸매도 좋으시고 얼굴도 예쁘시니까 아주 잘 받겠는데요.
근데 제가 업무톤이라서 이런 거 입어도 될지 모르겠어요. 과감하게 시도해보고 싶기는 한데 살짝 배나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요. 걱정 말고 한번 입고 돌아다녀 보시죠. 입다 보면 또 적응돼서 어울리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랬다가 괜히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기 어려워지니까 그렇죠.
제 콧대가 조금만 더 높았으면 서구적인 느낌일 거라서 어울릴 것 같은데.
새언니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실히 아가씨 말씀처럼 그럴 것 같기는 하네요.
아까는 보기에 잘 어울린다면서요? 왜 갑자기 말이 바뀌세요?
아니, 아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았고, 지금도 당연히 어울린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아가씨 말 듣고 보니까 서구적인 느낌의 원피스인 것 같기도 해서요.
그럼 제 얼굴에는 이런 서구적인 원피스가 안 받는다 이거예요. 콧대 낮아서 입어봤자 딱히 예쁘지도 않아요.
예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더 어울릴 만한 아이템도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저는 그냥 아가씨 말에 동의해드린 것뿐인데요.
그러니까 제 얼굴에 지금 지적질 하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콧대 딱히 낮지도 않은 편이고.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여자들이랑 같이 줄 세워놓으면 평균 이상은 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거참 답답하게 말씀을 하시네. 그런데 왜 안 어울린다고 하셨냐고요?
안 어울려요. 말한 적 없다니까요.
아니, 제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라 새언니가 무슨 생각으로 어울려. 안 어울린다, 남 지적질을 하신 건지 객관적인 내용을 듣고 싶다고요?
사람이 평가하는 게 객관적일 수가 있나요? 그리고 지적질이라뇨? 저는 누구처럼 남 외모 어떻다 저 어떻다 지적질 같은 거 평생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요.
아, 이제야 좀 알아듣게 말씀을 하시네. 그럼 이제까지 제가 지적질을 했었던 게 거슬렸다 이 말이네요. 그래서 제가 질문하는 의도며 콧대 낮은 거 콤플렉스인 거 빤히 알고도 일부러 듣기 싫은 대답하신 거고요.
무슨 말을 해도 통하지 않으시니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네, 내 마음대로 생각할 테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알고 계세요. 나 참, 그 외모로 남지적 찌라시를 생각도 하시고 아주 용감하셔요. 그지 같이 생긴 성판이라 그런가. 입에서 나오는 말도 아주 썩은 내 투성이시네.
그지? 지금 말 다 하셨어요.
아니. 더했고 앞으로도 쭉쭉 계속할 건데요.
예비 시누이의 무례한 태도에 화가 났었지만 한편으로는 의아하기도 했어요. 대체 왜 이렇게까지 외모에 뿌리 깊은 열등감이 있나 싶었거든요. 예비 신랑에게 이 얘기를 하니 한숨을 내쉬더니 미안하다고 말을 하더군요.
미안, 나랑 결혼하는 문제 때문에 괜히 당신이 스트레스 받는 것 같네.
아가씨가 이상한 사람인 건데 당신이 왜 사과를 해? 아니, 장단 한번 안 맞춰줬다고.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급발진하나 놀랐다니까? 당신도 대화 내역 다 봐서 누가 잘못했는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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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하나도 잘못 없는 거 알아. 그냥 의미가 이상한 거지.
아니야. 나도 솔직히 최대한 심기 맞춰주려고 했었는데 짜증나던 참이었어. 그게 은근히 티났는지도 모르지. 또 유학 갔다가 못생겼다고 비하도 많이 받고 그랬다며? 그래서 남이 좋게 말하는 것도 꼬아 듣고 그러시나 봐.
낱말 꼬아 듣는 게 특히 긴해. 나랑 도고등학교 때까지 아주 신나게 싸웠어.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친절하신데 아가씨랑 나랑은 너무 안 맞아.
상견례 때 또 볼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고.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걱정돼. 나보고 그지? 같은 상판이라는 건 진짜 선을 넘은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가족들 사이인데 초딩도 아니고 그렇게 원초적인 욕을 하고 말이야.
내가 단단히 주의를 주던지 알게.
당신이 저번에 주의 줬는데도 또 이러니까 하는 말이지. 나도 정말 외모 자존감 떨어지는 것 같아. 당신이 보기에도 내 외모가 그지 상판떼기야.
솔직히 말해서 고친 곳 하나 없는데 당신 정도면 아주 예쁜 얼굴이지. 는 말할 자격도 없어.
뭐? 지금 당신 그게 무슨 소리야? 말할 자격도 없다니. 설마 아가씨 성형하셨어?
다 말해줄 테니까 비밀만 좀 지켜줘. 이게 유학 시절 사진이야.
세상에 지금이랑 완전 다른 사람인데 저 때는 살도 엄청 찌셨네.
유학 끝내고 한국 돌아와서도 외모 때문에 취직도 안 되고 스트레스 많았었던 모양이야. 또 내 입으로 말하긴 못하지만 나는 잘생겼는데 자기는 못생겨서 스트레스라고 하기도 하고.
잘생기긴 했지만 자기 입으로 잘도 그런 말을 스스로 하네.
그러니까 내 입으로 말하기 싫었다고. 나도. 어쨌거나 동생이 지금 멤버한테 엄청 틱틱대고 쪼아대도 속으로는 엄청 좋아하고는 있단 말이야. 이게 지금 은미가 가진 가장 큰 고민이자 약점이란 말이지.
그게 뭐 문제될 거 있어? 아가씨 성형했지만 그래도 지금은 예쁘고 서방님도 엄청 좋아하시잖아.
외부 집안이 꽤 좋은 집안인 거 알지? 근데 본인 외모가 그렇게 잘난 편은 아니라서 부인이라도 자연 미인이어야 아들, 딸 예쁠 거라면서 엄청 따졌었거든. 그런데 동생은 이걸 숨기고 결혼한 거고.
헐. 그럼 당신은 이걸 이제까지 숨기고 있었던 거야.
나한테 무릎 꿇고 애걸복걸하는데 그러면 어떡하냐? 그리고 결혼하고 난 이후에야 나도 매부가 자연미인 따지는 거 알았고. 어쨌거나 그런 상황이라서 가정 박살 안 내려면 숨겨주기는 해야 하는 상황이란 말이지.
에이, 이거는 진짜 서방님 한테도 못할 짓이다. 차라리 속 시원하게 말해버리고 합의 보는 게 낫겠는데.
거기까지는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하고 제 일이기도 하니까 지켜보는 수밖에. 그래도 당신이 스트레스 받는 건 싫으니까 이거 써먹으면 좀 좋을 것 같아서 말해봤어.
고마워. 남 약점 쥐고 흔드는 건 근데 좀 마음에 걸린다.
그리고 누구의 인이라서 이렇게 착하실까? 참아도 상관없는데 선 넘는다 싶으면 그렇게 하라고.
마음이 이뻐야 미인이지. 예비 신랑에게 한 말과 달리 저는 시누이의 약점을 써먹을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제발 시비 좀 걸어줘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와 말다툼한 이후로 많이 토라졌는지 대화 자체를 하려들지를 않더군요. 그러던 중 결혼 일정에 대해 의논도 할 겸 상견례를 하게 됐어요. 시부모님과 가족들이 다 아는 자리를 갖게 됐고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회가 다가오게 됐죠.
언니, 저한테 뭐 할 말 없으세요? 상견례 끝났고 이제 정식으로 저희 가족 될 텐데 뭐 할 말 없으시냐고요? 저 지금보다 더 화나기 전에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무슨 할 말이요? 설마 저한테 사과하기라도 바라시는 거예요? 사과한다면 제가 아니라 아가씨 쪽이 해야 하지 않을까요?
솔직히 오빠 얼굴 생각해서라도 저 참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언니 진짜 안 되겠네요.
안 되겠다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네요. 그럼 아가씨가 저한테 뭐라도 하실 수 있다는 것처럼 들렸어요. 양가 어른분들이 다 인정했는데 결혼 반대라도 하시게요.
결혼 반대는 못하겠지만 저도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마음먹은 말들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솔직히 오늘 상견례 때 보니까 언니가 누굴 닮아서 음식물 쓰레기처럼 생겼는지 알겠더라고요. 완전 사돈어른분들이랑 붕어빵이길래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이제는 제 부모님까지 욕하시는 거예요? 아가씨는 초등학교 언제쯤 졸업하시려고 그래요? 나이 먹을 만큼 먹은 성인이 그러면 정말 격떨어져 보이시는 건 알죠?
사회가 격떨어진다? 아니다 판단하는 건 첫인상이 백 퍼센트인 건 아시죠? 우리 오빠 이 새 얼굴도 언니 유전자 섞이면 완전 폐기물 같을 거라 정말 걱정이네요. 예쁜 조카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하긴 원진 씨한테 혹시나 아가씨 어릴 적 유전자 섞여 있으면 큰일이긴 하겠네요.
팩트로 많이 얻어맞아서 머리가 어지러우신가. 갑자기 제 어린 시절 얘기가 왜 나오시는데요?
아가씨 어린 시절 얘기가 나올 법도 하죠. 어릴 적 사진을 다 봤으니까.
하? 이게 어디서 났어요? 설마 오빠가 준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남의 외모 지적질 하면서 심기를 건드셨어요?
적당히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사람 성형 가지고 협박질이라도 하시게요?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옛날 사진 들고 온다고 쫄 이유라도 있어요.
저 얘기 다 전해들었거든요. 지금 서방님이 성형수술 같은 거 별로 좋아하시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새언니 죄송해요. 제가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죄송하다고 될 일이 아니지 않을까요? 이제까지 아가씨가 저한테 한 말이 있는데.
제가 다 설명드릴 수 있어요. 저도 이유가 있어서 그랬다고요. 나 성공한 얘기를 언니한테 다 떠들면 어떻게 비밀 지켜준다 더니 남자가 왜 그렇게 입이 있어? 너가 칼로 먼저 내부 인드실 분을 찔렀잖아. 정당방위라고 생각 안 하냐? 그거야. 오빠가 자꾸 언니 예쁘다면서? 나 비하하니까 그러지. 나랑 다르게 자연미인이라면서 굳이 날 자꾸 끄집어내리니까 나도 화나서 그런 거잖아.
잠깐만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오빠가 결혼 전부터 팔불출이라는 얘기예요. 언니 자꾸 저한테 사진 보여주면서 알았다는데도 코가 어떻고 눈이 어떻고 저 볼 때마다 자랑한다고요. 그러면서 저 성형한 거 자꾸 들먹이고. 그래서 열받아서 저도 언니한테 심한 말 나간 거예요. 죄송해요. 야, 그런 나한테 그만두라 고말을 하던가. 참고 있다가 왜 엄한 사람한테 터뜨리고 그러는데. 오빠한테 어떻게 성질 내나? 약점 쥔 사람한테 괜히 뭐라 그러다가 그의 귀에 라도 들어가면. 나랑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하나 걱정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하겠어.
전화 남편이나 그런 얘기 실수라도 말할 생각 없어요. 근데 아가씨도 그걸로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나중에 슬쩍 말이나 꺼내보세요. 서방님이 이해해 주실지도 모르잖아요.
고마워요, 언니. 이렇게 좋은 분인데 전 그것도 모르고 그동안 막말해서 죄송해요. 언니가 아까운 분이신데 저는 자꾸 트집만 잡았어요. 날도 굳이 깔 건 없지 않나. 뭐 어쨌거나 두 사람 잘 해결된 것은 맞지.
근데 서방님은 결혼까지 하신 마당인데 성형 여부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저번에 티비 프로 보다가 도성형한 거 숨기고 결혼한 여자 나오니까 처럼 사기 결혼이라고 한 거 들으셨어야 해요.
얼굴은 어차피 젊을 적 잠시 가는 거잖아요. 언젠가 진실을 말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속았다는 생각 안 들게끔 지금부터라도 진심으로 잘 대해주세요.
제가 말할 테니까 절대 그 아이한테는 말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네.
믿으시고 앞으로도 고민 생기면 말씀하세요. 용기 안 날 때 제가 이야기라도 들어드릴게요. 대신 외모 관련 지적만 안 하신다면 이야.
앞으로는 꼭꼭 명심할게. 언니.
아가씨가 제게 그동안 나름대로 노력을 하려다가 폭발을 했다는 걸 알게 됐고, 그간 들었던 막말들 모두 사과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현재 아가씨는 그러지 말라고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도 제 눈치를 살피고 있는 중이에요. 거의 시녀나 다름없을 정도로 제 눈치를 살피는 건 결국 서방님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일 텐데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이 외모에만 달려있지 않다고 믿기 때문에 부디 두 사람의 문제도 잘 해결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